너무 이거 나쁘다고 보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배드뱅크 저는 충분히 괜찮은 제도 같아요. 안녕하세요. 김민성 변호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드릴 말씀은 배드뱅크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사실 배드뱅크라는 게 법원에서 하는 어떤 그런 일이 아니기 때문에 변호사들이 이거를 설명을 해드리려면 공부를 많이 해야 되거든요. 제가 이제 공부를 하면서 봤는데 되게 여러분들이 알고 싶어 하고 궁금해 하시는 것들이고 논란도 되게 많이 됐던 것들인데 확정된 게 없어가지고 일단 오늘 나온 신문기사라든가 아니면 논문을 막 찾아가지고 제가 공부한 것들, 첫 번째가 이제 배드뱅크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 두 번째가 배드뱅크와 개인 파산 요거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고, 세 번째로는 배드뱅크는 개인 회생이랑은 좀 달라요. 그럼 옛날에 영상 하나 찍은 게 있는데 거기에 좀 모자란 게 있어가지고 개인 회생, 새출발기금, 워크아웃 이렇게 세 개를 간단하게 비교하는 영상 그렇게 해서 세 개를 업로드 해드릴게요. 아시겠죠? 영어죠, 영어. 나쁜 은행입니다. 나쁜 은행. 근데 은행이 뭐 나쁘고 좋은 게 어디 있겠습니까? 그죠? 이 배드뱅크는 그러니까 소위 얘기하는 어떤 시중은행에 있는 나쁜 빚. 은행 입장에서 나쁜 빚이 뭐예요? 회수가 안 되는, 장기적으로 연체가 되어 있는 그 빚들이 나쁜 빚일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시중은행에 있는 아니면 시중금융사에 있는 나쁜 빚들을 배드뱅크라는 회사가 다 사갖고 온다는 거예요. 정부에서 없애버리겠다는 거예요. 그죠? 이게 정부가 주체가 될지 아니면 민간 기업이 주체가 될지 한국자산관리공사의 자회사가 주체가 될지 그건 정해지진 않았는데, 한국자산관리공사가 이제 정부 출연기관이잖아요. 거기서 배드뱅크를 설립해가지고 그 설립 자금은 시중은행에서 출자하고 정부의 어떤 세금으로 좀 충당하고 이런 느낌으로 하는 게 지금까지 제가 파악한 배드뱅크예요. 아시겠죠? 이 배드뱅크 기사를 보면 밑에 댓글로 엄청 달려요. 성실하게 빚을 잘 갚는 사람들이 도의적이고 뭐 이런 것들 막 나오거든요. 근데 사실 저는 회생파산을 업으로 하는 변호사잖아요. 제가 배드뱅크를 봤을 때 사실 성실하게 빚을 잘 갚는 어떤 성실상환 채권자와 솔직히 아무 상관없습니다. 아무 상관없어요. 해서 이 대상에 대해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너무 이거 나쁘다고 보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아닌 것 같아요. 배드뱅크 저는 충분히 괜찮은 제도 같아요. 일단 설명을 해드릴게요. 처음에 이게 배드뱅크가 논의가 되었을 때 신문 기사에서 제목을 어떤 식으로 달았냐면 소상공인 빚탕감, 성실하게 뭐 빚 갚은 사람들은 뭐 병신인가 뭐 이런 식으로 막 제목을 뽑아놔가지고 조금 오해가 있는데 보세요. 처음에 이게 논의가 됐을 때 어떤 거였냐면은 코로나 기간 동안에 자영업자들이 되게 힘들었잖아요. 집합금지도 있고 학원 애들 뭐 한 방에 뭐 5명 이상 못 있게 9시 되면 문 닫으라 그래. 저 PT 할 때도 그때 헬스장에 한 명밖에 못 들어가게 하고 막 그랬었어요. 마스크 끼고 PT 선생님이 불 끄고 하고 막 그랬어요. 몰래 해야 되니까. 물론 자영업자 아닌 다른 회사들도 힘들었겠지만 월급쟁이들이야 월급 받으면 되니까 회사가 힘들고 말고 월급 나오니까 자영업자들은 그 손해를 오롯이 자기가 다 봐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되게 저리의 대출로 정부에서 빌려주고 조금 지원금 주고 이런 식으로 그 힘든 상황들을 자영업자들이 계속 버텨냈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6개월 뒤면은 또 연장하고, 그렇게 연장 연장 연장한 거에 만기가 25년도 9월 달에 50조가 만기가 된다고 하는 거에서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논의들이. 그럼 보세요. 만기 연장하고 만기 연장하고 이자만 갖고 하는 이런 우리 자영업자분들이 지금은 장사가 잘 돼서 그 돈을 한 방에 갚을 수 있을까요? 못 갚잖아요. 그죠? 아니, 코로나 때도 장사가 안 됐겠지만 지금도 사실 되게 어렵잖아요. 지금 되게 어려워요. 그래가지고 그 만기 연장에 돌아오면 그게 한 방에 부실로 빵 터지면 금융기관이고 뭐고 나라가 좀 어질어질해질 거니까 이게 이제 연기가 뭐 안 되는 뭐 어떤 그런 상황에 왔나 봐요. 그래가지고 이걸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라고 해서 배드뱅크라는 어떤 그런 논의가 시작됐고, 그러면 우리가 듣기에 야, 그러면 지금까지 계속 빚 안 갚고 연기 연기 연기하고 연체되고 그리고 한 방에 까주는 거 아니야? 야, 그러면 지금까지 빚을 잘 갚은 나는 뭐 무슨 이런 생각을 하시겠는데, 실제로 배드뱅크 나온 걸 보면은 코로나 기간 때 돈을 빌린 자영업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아니더라고. 이 배드뱅크의 대상자가 누구냐면 금액은 5천만 원 이하, 연체 기간은 7년 이상인 개인 채권을 상대로 배드뱅크에서 매입을 해갖고 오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아니, 코로나가 아직 7년이 안 됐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지금 논의되고 있는 배드뱅크의 대상자는 코로나 대출하고는 사실 아무 상관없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거 아셔야 돼요. 그죠? 그래서 뭐 빚을 내가 뭐 잘 갚냐, 아니 그런 거 아닌 것 같아요. 아시겠죠? 뭐 은행이고 뭐 저축은행이고 카드사고, 그러니까 금융기관으로부터 5천만 원 이하 7년 이상 된 채권을 정부에서 그냥 일괄적으로 사갖고 오겠다는 거예요. 5%에서. 그래서 배드뱅크에서 해당되는 채권이 한 16조 정도 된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출연 자금은 세금 4천억, 다른 어떤 금융기관에서 이제 출연하는 거 4천억 해가지고 한 8천억 정도의 재원으로 16조의 채권을 사갖고 오겠다는 거예요. 어떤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채권을 우리가 5%에 매입을 해서 중위소득의 60% 이하로 소득이 있고 아예 없거나 재산이 뭐 없으신 분들은 그냥 아예 없애줘 버리겠다는 거예요. 그런 방식으로 도와준다고 합니다. 근데 뭐 중위소득 이상이거나 뭐 이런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한 80% 정도 감면을 일단 하고 그 20%를 최장 20년까지 갚게 해주겠다고 하는데, 그런 대상자들이 사실 있을지는 저는 의문입니다. 왜냐하면 7년을 빚을 안 갚고 버티신 분이 중위소득 이상의 소득을 올릴 게 있을까요? 사실. 왜냐하면 내가 어느 정도 소득을 올리면 채권사들이 가만히 안 있어요. 뭐 예를 들어 내가 200을 번다. 200을 꾸준히 버는 사람이 있으면 7년 동안 그 채권사들이 급여 압류 안 했겠어요? 그죠? 그럼 내가 현금 받는 일을 해가지고 내가 얼마를 버는지 파악이 안 돼. 그건 정부도 파악이 안 되죠. 당연히. 현금 받는데 어떻게 그걸 파악을 하겠어요? 그래서 이 배드뱅크 대상이신 분들은 사실은 정말로 어려우신 분들일 거예요. 정말로 어려우신 분들. 그냥 7년 동안 그 추심을 오롯이 견뎌내신 소액 채무자분들. 저희가 개인회생 파산을 많이 하잖아요. 7년 동안 연체되신 분들은 신청하시는 분들 잘 없습니다. 생각보다. 이분들이 배드뱅크가 없어도 앞으로도 빚을 갚을 확률은 사실 제로예요. 제로. 제가 봤을 땐 그래요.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건 잘 갚은 사람만 만드는 그런 제도냐? 아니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분들은 애저녁에 갚을 능력 의지 자체가 아예 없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딱 탕감해주고, 왜? 금융사에서도 어차피 10원도 못 받고 골칫덩인 건데 이거를 5%라도 우리가 사갖고 오면 금융기관 입장에서도 되게 좋은 거예요. 그 다음에 이분들 입장에서도 갑자기 내가 신용불량자로 살다가 뜬금없이 내가 이 배드뱅크의 지원을 받아가지고 신용회복이 된 거야. 그러면 정상적인 직업도 가지고, 그죠? 신용활동도 하고, 그러면은 이래저래 정부나 민간이나 제가 봤을 때는 배드뱅크 되게 좋은 제도 같아요. 지금 보시는 영상이 이해가 잘 안 되시면 회생에 대한 기초가 좀 부족하신 거거든요. 이 영상 오른쪽 위에 있는 요 깜빡깜빡거리 링크 있잖아요. 그거 누르셔가지고 회생의 기초 공부하세요. 엄청 쉽게 찍어놨습니다. 지금은 한창 정부에서 배드뱅크의 지원자를 누구로 할 건지, 뭐 금액은 얼마나 할 건지 이런 건 얼추 정해진 것 같아요. 그러면 그거를 어떤 방식으로 사갖고 올지가 아직 안 정해져 있고, 이걸 법으로 만약에 만들어야 된다면 시간이 좀 걸릴 거고, 어쨌든 그렇게 여러 기간이 걸릴 거잖아요. 그렇게 만드는 데까지 내년 1분기래요. 내년 1분기. 그 다음에 내년 1분기에 대상자 다 정하고 내년 2분기부터 채권 매입해가지고 탕감해주는 그런 계획으로 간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올해 안으로 뭐 대도 안 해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 대부분 배드뱅크 대상자가 아니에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는 이유는 내가 빚이 많고 이 빚을 해결하고 싶어서 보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건데, 배드뱅크 대상자들은 그 정도 의지 있은 분들이 아니에요. 나 몰라라 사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일 거예요. 그러면 아니 정부에서 코로나 때 소상공인들 도와준다 그러지 않았느냐, 그것 때문에 배드뱅크 생긴 거 아니냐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거는 새출발기금 요거 있잖아요. 요거에 폭을 좀 더 넓힌다고 합니다. 뭐 옛날에는 새출발기금이 한 3, 4년 정도 그 사이에 발생된 어떤 채권을 대상으로 했다면 지금은 최근까지 발생한 채권으로 좀 더 늘리고, 그 다음에 옛날에 새출발기금이 80%까지 탕감을 했다면 90%까지 늘리고, 그 다음에 이 조건을 훨씬 더 간편하게 해서 새출발기금 신청하신 분들이 금방금방 채무가 조정될 수 있게끔 그런 식으로 바꾼다고 하니까 이 영상을 보시는 소상공인 분들 중에 해당이 되시는 분들은 새출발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새출발이 아닌 그냥 일반 개인들은 그냥 워크아웃이나 회생하시는 거예요. 똑같아요. 그거는 뭐 코로나 때 빚이 생기고 아무 상관이 없는 거야. 아시겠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배드뱅크가 뭐냐? 금융기관에 있는 아주 오래된 채권들을 사는 회사다. 그럼 사서 뭐 할 거냐? 사서 없애버릴 거예요. 누구를 대상으로? 5천만 원 이하, 7년 이상 연체된 아주 회수 가능성이 거의 없는 채권들만 사가지고 없애버리겠다 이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뭐 신청하고 뭐 이런 게 아니야. 그냥 정부나 민간에서 자금을 출연해서 배드뱅크를 만들어가지고 그냥 그 채권들을 그냥 없애버리겠다는 거예요. 그냥 회생이나 워크아웃, 새출발처럼 내가 신청하는 게 아니라 그냥 없애주겠다는 거야. 아주 오래된 채권들은. 아시겠죠? 언제? 뭐 한 내년 한 2분기쯤? 그죠? 코로나로 엄청 힘든 소상공인은 그거는 이 새출발기금 이거를 좀 지원을 좀 빵빵하게 해가지고 도와주겠다고 하니까 제가 요 다음 다음 영상에서 뭐가 바뀌는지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아시겠죠? 배드뱅크 좋은 거예요. 감사합니다.